네, 다섯 시 정각입니다. 시작할게요. 어, 지금, 음, 코로나 속에서 저희도 지금 이렇게, 어, 대면을 하지 않고 비대면 속에서 열심히 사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어, 아직까지도 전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준비를 해왔어요. 제 얼굴보다는, 어, 피피티 화면을 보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좀 빠질게요. 우선은, 어, 전산이라고 하면, 어, 가입 방법 그리고 마이오피스 활용 정도로 나눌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어, 가입 방법만 이번 시간에는 먼저 하고 두 가지를 다 하자니 시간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제가 조금 나눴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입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가입 방법이라고 하면 저희는 사이트가 두 개가 있죠. 첫 번째는 더오름, 그리고 두 번째는 K멤버스. 아마 모든 분들이 대부분은 다 쉽게 쉽게 가입하실 거예요. 그쵸? 근데 이거를 왜 굳이 가, 어, 강의를 하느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누었는 김에 조금 디테일하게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더오름부터 회원가입을 시작 한번 해볼게요. 더오름 어플을, 어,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여기서, 어, 왼쪽에 상단에 점, 줄 세 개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죠. 로그인이나 회원가입 이렇게 두 종류가 나오는데 로그인이 이미 되어 있으신 분들은 로그아웃이라고 나오겠죠. 그럼 로그아웃을 하셔야 회원가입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회원가입을 누를게요. 저희는 회원의 종류가 비피, 사업자 회원이랑 피씨, 어, 우대 회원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대부분이 소비자든 사업자든 저희는 비피 사업자로 많이 가입을 하거든요. 근데 피씨는, 어, 뭐 추가 소득이나 이외에 이중소득이 나오면 안 되시는 분, 공무원들이나 아니면 뭐 대기업 임직원들이 대부분이 많이 가입을 하시는데 피씨 회원으로 가입하게 되면, 어, 저희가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뒤에 가면 조금 조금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선은 저희가 비피 회원 가입으로 할 거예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쭉 제일 밑으로 내리시면 돼요. 제가 지금 이거는 휴대폰을 그대로 캡처한 거라서 사장님들이 하실 때랑 똑같은, 어, 그 상황을 주기 위해서 그대로 캡처했거든요. 그래서 제일 밑으로 내리시다 보면, 어, 전체 동의하기가 나와요. 그리고 핸드폰 인증으로 많이 하죠. 핸드폰 인증은 휴대폰이 본인 명의여야지 가능해요. 만약에 본인 명의가 아니다라고 할 때는 아이핀 인증으로 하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핸드폰 인증이에요. 그래서 핸드폰 인증을 누르게 되면 통신사를 선택하라고 나와요. 그래서 패스라는 게 요즘 떠가지고 이 자리에서 막 바로 하다 보면 앱을 깔아야 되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되는데, 우선 통신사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동의하기 누르고 시작 버튼을 눌러요. 그러면, 음, 요렇게 인증할 수 있는 창이 뜨죠. 그러면 이 위에 거에다가 지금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어, 앱을 깔아야 돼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문자 인증하기 있죠. 문자 인증하기 클릭하시면 인적사항을 넣게끔 나와요. 그러면 인적사항을 쭉 넣고 인증번호까지 넣고 나면 확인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가입할 수 있는 인적, 인적사항에 대해서 넣-, 입력하는 창이 뜨죠. 그래서 여기서 제일 첫 번째 추천인 검색을 먼저 하게 되겠어요. 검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추천인 아이디, 나를 추천하신 분의 아이디를 넣게끔 나와 있고, 그리고 이름을 확인 꼭 하시고, 동명이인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름 꼭 확인하시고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 비밀번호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휴대폰 인증을 한 번 더 받게 돼가 있어요. 그래서 인증 한 번 더 받으시고, 그리고, 어, 여기서는 그 옆에 보시면 파란색 별표대가 있는 것만, 어, 필수 정보 입력이라서 그렇게 돼가 있지 않은 것들은 넘어가셔야 돼요. 이메일도 넘어가셔야 되고, 어, 주소, 주소 클릭하셔서 입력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계좌번호. 계좌번호는 별표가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어, 있으면 입력하시고 없으면 패스하셔도 된다. 그리고, 어, 수신 방법이나 그다음에 요런 수령 방법에 대해서는 꼭 해주셔야 되고, 서명까지 하시고 나면 가입하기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누구누구의, 어, 아이디가 뭐 몇 번입니다. 가입 축하드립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 아이디는 그분의, 어, 회원번호가 되는 거예요. 일곱 자리. 우리, 어, 서민서 사장님이 한 번씩 말씀하시죠. 로또 번호라고. 그리고 로그인 하시면 돼요. 쉽죠? 근데, 어, 아까 말했듯이 요즘 내 명의가, 휴대폰이 내 명의가 아닌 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음, 서면으로 가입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어, K멤버스를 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어, 주민센터에, 동사무소죠. 주민센터를 한번 다녀오셔야 돼요. 신분증만 가져가시면 되는데 주민센터에 가서 아이핀 번호 발급받으러 왔다라고 하면, 어, 아이디랑 비번 설정해 주거든요. 그럼 여기 와서 아이핀 인증을 눌러요. 그리고 아이핀 인증에 들어가면 도, 어, 주민센터에서 받아온 아이디랑 비번을 누르시면 돼요. 주민센터에서 받아온 아이디 비번. 그렇게 되면 이런 화면이 떠요. 이제부터 네가 진짜 쓸 비밀번호를 설정하라. 그러면 비밀번호에다가 여기 밑에, 어, 빨간 글씨로 뭐 몇, 몇 자리에 특수문자, 영문 어떻게 들어가야 된다라고 다 나와 있어요. 그대로 해서 설정을 하시게 되면 비밀번호 검증이라고 옆에 누르게 되면, 어, 사용 가능하다라고 나와요. 그러면 이거를 밑에 다시 한 번 더 인증해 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변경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떠요. 그런데 이 차 비밀번호를 설정하래요. 여기는 일 차, 이 차 비밀번호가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 비밀번호까지 설정을 하는데 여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위에 어떤 숫자 영문으로 해서 몇 자리까지 설정을 하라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설정을 하시면 이 차 비밀번호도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아이핀 인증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 내가 다시 설정한 일 차 비밀번호를 집어넣고요. 아이디랑 비번 집어넣고 이 차 비밀번호까지 넣으면 인증이 완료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어, 동사무소 갈 시간이 없어서 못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서면으로도 교원더오름은 신청이 가능해요. 그래서 가입 신청서, 정보 동의서, 그리고 통합 데이터 신청서랑 신분증 요 네 가지를 팩스 또는 이메일로 신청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외국인도 등록이 가능하죠. 그래서 외국인의 경우에는, 어, 이렇게 서류로 가능한데요. 어, 등록 가능한 비자 대가 있죠. 뭐 에프 투, 에프 포, 에프 파이브 이렇게 쭉쭉 있어요. 근데 주의할 거 에이치 투 여기는, 어, 방문 취업 비자라고 해서 등록이 불가능해요. 그리고 가입할 때 이 서류, 어, 회원 신청서나 뭐 개인정보 동의서 이런 거 다 저희랑 똑같은데 외국인 등록증 앞뒷면이랑 통장 앞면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팩스 또는 이메일로 접수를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거, 어, 만료기간, 체류기간이 육 개월 이상 남아있는 분에 한해서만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이제 회원가입 다 했어요. 교원더오름. 근데 더오름 회원가입하고 난 다음에 바로 K멤버스를 가입할 수 있냐? 아니죠. 그래서 더오름에 일단 로그인을 할게요.
로그인하셔서 더오름 쇼핑에서 더오름의 구매 이력이 있어야지만이 K멤버스의 회원 가입이 가능해요. 그래서 하는데, 어, 더오름에서 제일 많이 하시는 거 그냥 아무거나 사서, 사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어, 배송비까지 있으니까 여기 스타트팩 기타 들어가시면 비즈니스 키트라고 있어요. 저희 카탈로그 다섯 권이랑 여행용 샴푸, 린스, 바디, 로션 이런 거랑 그다음 물티슈 하나랑 그리고 여행용 칫솔 치약까지 이렇게 경험할 수 있게끔, 어, 배송비 없이 이만 원에 이렇게 돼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구매 많이, 요걸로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클릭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음, 구매 이력을 달성하기 위해서 비즈니스 키트 구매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두 번째는, 어, 배치를, 저희가 회원가입을 하고 나면 그 추천인의 배치 대기방에 들어가 있지 래그에 내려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배치를 하려고 하면 꼭 구매 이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를 위해서, 어, 구매를 하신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구매 다 하고 나면 K멤버스 어플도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회원 가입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열게 되면 저기 위에 오른쪽에 사람 모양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회원 가입이 나와요. 제일 밑에 회원 가입 누르죠. 그러면, 어, 여기에 준회원, 일반회원 뭐 이렇게 회원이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근데 저희는 제일 먼저 뜨는 게 준회원이라서 사람들이 한 번씩 준회원을 잘못 누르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일반 회원 가입으로 하셔야 되고요. 혹시라도 준회원으로 가입하신 분들은, 어, 전환이 가능하니까 그 안에서 인증하면서 전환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 회원 가입 누르시면 되고요. 똑같이 통신사 인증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통신사 설정하고 누르시고, 그 다음에 문자 인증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인적사항 쭉 집어넣고 확인 누르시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대부분이 저희가, 어, 아이디를 더오름 아이디랑 동일하게 써요. 쓰거든요. 근데 이제 뭐, 어, 여러 가지를 하게 되면 헷갈리는 경우도 있고 해서 저희가 이렇게 동일하게, 근데 이거는 꼭 동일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누르고 난 다음에 중복 체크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인증 한 명, 한 번밖에 없는데 이메일이 필수 인증이에요. 그래서 이메일은 무조건 넣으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제일 마지막에 주의할 거는, 어, 가입 브랜드 유형에 꼭 더오름이 되어 있어야 돼요. 더오름을 클릭하셔서 누르셔야 되는데요. 더오름이 안 뜨는 경우는 이거밖에 없어요. 구매 이력이 없거나 또는, 어, 더오름 회원 가입할 때 피씨 회원으로 가입한 경우나, 더오름을 피씨 회원으로 가입하신 경우는 K멤버스 가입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가입 회원 누르시면 되고요. 만약에 피씨 회원으로 잘못 가입하신 경우도, 어, 한번 전환이 가능하니까 더오름에 가셔서 나의 정보에서 전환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예, 더오름 회원으로 확인되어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확인 누르시고 이제 완료가 됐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저희가 제일 많이 하는 거까지 제가 같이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K멤버스는 서면 접수가 안 돼요. 그래서 K멤버스까지 가입할 거면 주민센터 다녀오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요즘은 K멤버스를, 어, 아이디 비번으로 자동 로그인 하셔도 되지만 카카오로 시작하기 이거 한번 딱 해놓으니까, 어, 한 번만 등록 딱 해놓으니까 정보 동의하기 한번 클릭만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카카오로 시작하기 누르니까 바로 들어가지더라고요. 아이디 비번 안 넣으셔도 되게끔 그렇게 돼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뭐 돼가 있고 쭉 보시면 되는데 여기 왼쪽 밑에 카테고리라고 누르시면 그 외에 모든 것들 그냥 저 위에서 검색창에서 내가 필요한 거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는데 카테고리를 눌러서 딱 보시면 요렇게 떠요. 이게 뭐냐? 여기 저희가 사업 설명할 때, 어, 포인트 많이 받는 것들 그런 것들이 여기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중에서 저희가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라이프죠. 그래서 라이프까지 제가 같이 알려드릴게요. 교원 라이프 들어갈게요. 요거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와요. 어, 우리가 지금 오구구 상품을 많이 드는데, 어, 어떤 거를 눌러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어, 요 위에서 일시 적립형, 분할 적립형, 카드 결합형, 그 다음에 일시 적립형인데 선납, 이 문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시 적립형은, 어, 포인트 적립해주는 거를 음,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시 적립형은 일시에 한 번에 다 적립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옆에 분할 적립형은, 어, 상품이 똑같은데 포인트를 분할해서 뭐 몇 회 나눠서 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카드 결합형은, 어, 카드로 저희가 포인트 대신에 카드로 이렇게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시 적립형인데 선납이라고 돼가 있죠. 그거는 일시 적립형 한 번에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데, 어, 납부를 몇 회를 먼저 선납한다, 요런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일시 적립형 있고요. 그리고 카드 결합형, 어, 신한카드로 먼저, 어, 구매하시고 뒤에 매달 매달 받는 거죠. 그리고, 어, 일시 적립형인데 선납, 음, 이거는, 어, 지금 보면 육 회, 십오 회, 오십 회, 이백 회 요렇게 돼가 있어요. 그러면 육 회는 피 육 뭐 요렇게 나오는데요. 육 회는 육 회를 먼저, 어, 선납하는 거예요. 일 회차에 한 번에. 그럼 십오 회도 일 회차에 한 번에 십오 회를 먼저 선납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이 지금 일시 적립형에서, 음, 오구구를 많이 하시죠? 네, 그래서 오구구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가면, 어, 일 회부터 백 회까지는 사만 구천구백 원, 나머지 백 회 동안은 만 원씩 내는 거라고 나와 있고요. 한 구좌당 백삼십만 원 캐시 적립이 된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구매하기 누를게요. 그러면, 어, 한 구좌나 두 구좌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구좌 한꺼번에 하시게 되면 총 금액이 이렇게 되고 바로 구매를 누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어, 저희가 어, 그 자리에서 옆에서 저희가 해드릴 경우도 있고 본인이 하실 경우도 있는데 이게 금방 스쳐 지나가는 거라서 한 번 더 분명히 설명하실 때 얘기를 하셨겠지만 한 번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가-, 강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구좌당 금액이 얼마, 그 다음에 결제 방법이랑 그 다음에, 어, 몇 포인트, 몇, 몇만 캐시 이런 거에 대해서 쭉 나와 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삼 개월 연체 시 자동 해지되고 거기에 대한 위약금을 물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여기에 공지가 돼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꼭 한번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셔서 처음에 세이프키 인증, 조회 발행이라는 걸 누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인적사항 쭉 넣으시고 넣게 되면 다음 누르면 이렇게 나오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 거예요. 그런데, 어, 세이프키 인증할 때 오류 나는 경우들이 더러 있어요. 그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개명, 이름을 개명했다던가 그리고, 어, 나이스 정보에 미등록되어 있는 경우가 더 가끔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에는 나이스 정보 거기에 전화를 하셔서 바로 하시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어, 통 사장님들이 사용하실 때 필요한 전화번호 이런 거 스폰서보다 더 똑똑한 전화번호라고 해서 저희가 단톡방에 한 번씩 띄워드리는데 그거를 제일 마지막 장에 다 정리가 돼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나이스 정보 전화번호부터 시작해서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들어가시고 또 여기서 제가 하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어, 회원증서 수령에 대해서 원래 그냥 있는 대로 나가면 아니요가 클릭돼가 있어요. 근데 아니요 하게 되면 증서가 가지 않아요. 그래서 증서는 무조건 받, 받도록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로 꼭 고쳐서 해주시고 만약에 아니요로 했다라고 하면 라이프에 전화하셔서 증서 받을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어, 신용카드, 카드로 결제, 대부분이 카드로 결제를 많이 하니까 신용카드에 대해서 이렇게 인적사항을 또 넣-, 넣고요. 그리고, 어, 동의 누르시고 그 다음에 밑에 세 가지 동의를 더 하셔야 돼요. 그래서 모든 동의를 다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에, 어, 신용카드로 할 건지 무통장 입금으로 할 건지 이렇게 나와요. 근데 지금 대부분이 무통장 일 회차는 무통장 입금으로 많이 하죠. 이유는 신용카드로 하게 되면 포인트가 바로바로 잘 안 들어오는데, 어, 무통장 입금으로 하면 하고 나고 캐치콜 전화 받으면 바로 들어오죠. 그래서 무통장 입금으로 많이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 구좌 동시에 가입할 경우에, 어, 두 구좌 모두 같은 정보에, 어, 로 적용이 된다라는 거, 요것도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무통장 입금에서 만약에 했다가 취소할 경우를 대비해서 환불 계좌를 받아요. 그게 본인 계좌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쭉 입력하시고 전체 동의하기, 어, 유효성 체크까지 누르셔야 돼요. 그리고 전체 동의하기 누르시고 결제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음, 가상 계좌로 받을 은행을 선택을 하, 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가상 계좌가 나와요. 그러면, 어, 거기에 일 회차를 송금해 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아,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올 거고요. 캐치콜 전화가 올 거예요. 그분한테. 그러면, 어, 어떻게 설명을 다 제대로 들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 다음에, 어, 포인트가 들어오죠. 그래서 요거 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항상 끝나고 난 다음에 분명히 캐치콜 전화 오는 것까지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회원가입부터 시작해서, 어, K멤버스 가입 그리고 라이프 가입까지 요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어, 어떻게 이제 간단하죠? 이거를, 어, 제가 그 서, 서면으로도 많이 이렇게 뭐 에이포 용지에 이렇게 순서대로 만들어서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어, 휴대폰으로 녹음을 해서도 많이 드려봤어요. 근데 그래도 아직까지, 어, 뭐 라이프 가입할 때나 요럴 때 들어가가지고 잘 못하시는 분들이 더러더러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어, 스폰서보다도 더 똑똑한 전화번호라고. 그래서, 어, 조금, 어, 요 정도는 사장님들이 다 전화번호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아둔 전화번호 한번 공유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더오름에 대한 거는 무조건 또 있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웰스 이런 거 많이 사용하니까, 그리고 라이프, 그리고 캐치콜, 어, 그리고 여기에 나이스 정보 아까 거기 만약에, 어, 오류가 떴을 때 여기에 전화를 하시면, 음, 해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짧지만, 어, 제가 왜 이렇게 짧게 해드리냐면 그냥 연결해서 하게 되면 한 시간 조금 넘거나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짧게 해드리냐면 하면, 어, 해보니까 긴 영상을 보시지 않더라고요. 어, 보는데 아, 이, 여기서부터 내가 알아, 알아 라고 생각을 하니까 잘 보시지를 않아요. 그래서, 어, 조금 짧게 짧게 해주면, 짧게 짧게 하게 되면 사장님들이 많이 보시고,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 전달했을 때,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전달했을 때도 요 정도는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는 보시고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뭐 다 해드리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어, 지금도 마이오피스 활용이나 마이오피스에서 수당 보는 방법, 계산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매일매일 전화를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 같이 하게 되면 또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나눴어요. 그래서 다음번에, 다음 시간에는 제가 마이오피스의 활용도에 대해서, 어, 디테일하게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어, 많이 해보지 않아서 조금 많이 버벅대는 <laughs> 경향도 있는데, 어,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제가 안 보이나요? <laughs>